속에까지 잘 스며들 수 있게끔 면봉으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청소 전문가 에릭입니다. 오늘은 세면대에 있는 물마개 있잖아요. 그쪽 편에 이제 곰팡이가 생각보다 자주 많이 끼게 돼요. 그래서 이 곰팡이들을 어떻게 하면 제거를 손쉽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곰팡이가 굉장히 많이 껴져 있어요. 근데 이렇게 까맣게 껴있는 것들은 사실 생각보다 제거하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까맣게 끼기 전에 빨간 색깔이나 노란 색깔 같이, 아, 보, 보통은 이렇게 까맣게 되기 전에 빨간 색깔로 먼저 곰팡이가 끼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빨간색으로 돼 있을 때 그때 잘 문질러만 줘도 그때는 손쉽게 없앨 수가 있지만, 이렇게 까맣게 바뀌었을 때는 저희가 약품을 사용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사용할 약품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젤 타입으로 되어 있는 락스를 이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면봉을 가지고 약품이 조금 더 깊이 스며들 수 있게끔 문질러 줄 겁니다. 곰팡이를 제거하는 데에는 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번에는 또 다른 약품들을 가지고 곰팡이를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이제 젤타입 락스를 먼저 뿌려줄게요. 충분하게 이 주변까지 뿌려줍니다. 젤타입 락스다 보니까 이렇게 표면에 달라붙어 있는 게 보이죠? 흘러내려가지 않고요. 해서 이 상태로 저희가 이제 이 곰팡이가 있는 부분에 속에까지 잘 스며들 수 있게끔 면봉으로 한 번씩 문질러 줄 겁니다. 이렇게 하신 후에 그냥 이 상태로만 놔도 상관은 없거든요. 이 곰팡이 자국이 조금 심하다, 그래서 좀 제거하는 게 이게 가능할까라고 의심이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휴지를 한 장 이렇게 엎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락스가 깊이까지 들어갈 수 있게끔 해준 다음에 이 상태로 이제 놓는 거예요. 시간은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이제 어떤 컨디션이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요. 보통은 십 분 정도면 충분하고요. 하지만 좀 심한 것들은 시간이 더 오랫동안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좀 심한 것들은 저희가 휴지를 덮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잘 마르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네, 저는 지금 이렇게 발라놓고 한 이십 분 정도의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확실히 전과 비교했을 때 깨끗해진 게 눈에 보이죠? 간단하게만 해줘도 확실히 깨끗해지긴 하니까 꼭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나 까맣게 자국이 남기 전에 미리미리 관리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너무 중요해요. 만약에 굉장히 심하게 까맣게 껴있는 경우는 완벽하게 깨끗하게 된다라는 걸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안 지워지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꼭 관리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저희가 청소에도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고 상황마다 다른 약품도 사용하고 뭐 이런저런 방법도 굉장히 너무나 많거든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더욱더 다양한 방법을 많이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이러한 영상들을 쉽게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